네, 아버지가 맞고 있습니다. 에이, 나이트 좋습니다. 아, 나이트 좋습니다. 자, 아들이 맞고 있습니다. 아들이 계속 맞습니다. 아, 아들이 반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코너에 몰렸습니다. 아, 아버지가 나이트 맞았습니다. 아, 아버지 아들의 스파링입니다. 아버지 죽습니다. 아버지 죽어. 아, 대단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이 아버지를 죽이고 있습니다. 아, 아버지가 반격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승혁은 아빠 때려야지 뭐해? 아, 나이트 맞았습니다. 아버지가. 자, 좋습니다. 아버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승혁 무섭습니다. 자, 일방적으로 맞고 있습니다. 아유, 사이가 너무 좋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사이가. 아버지와 아들의 사이가 너무 좋습니다. 아유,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아들이 무진장 야무입니다. 아들이 안 참고 있습니다.